자, 그 다음에 반대로 그 밑에 보상하지 않는 손해는 저희가 암기 방식 개수, 재병, 때마. 자, 뒷장 넘어가 보시면 때마, 기, 기에다가 자, 구 번이 더 추가됩니다. 구 번 가보시면 즉 개수, 재병, 때마, 기기에다가 구 번 가보십니다. 개인 또는 법인의 행위가 직접적인 원인이 되어 수확기 가격이 하락하여 발생한 손해. 예를 들면 수확기 때 수확을 해야 되는데 냅둬 버려가지고 상품이 훨씬 더 수확량이 떨어져. 이런 경우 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콩, 콩 생각해봐. 콩을 수확기 때 제때 수확 안 하면 어떻게 돼요? 바닥이 다 떨어져 버리잖아. 그죠? 바닥이 다 떨어져 버리면 양이 훨씬 더 줄어버릴 거 아니야. 이런 것들은 보상 안 해준다 이 말이에요. 그런 것들. 수확기 때 계약자의 그건 잘못이잖아요. 제때 수확기 때 수확을 해내야 된다 이거야. 자, 그 다음에 십 번에 저장성 약화 또는 저장 및 유통 과정 중에 나타난 손해. 우리는 농지에 있는 작물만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 얘를 이미 수확을 해가지고 창고로 가다가 피해가 입은 손해 또는 저장 중에 창고에서 발생한 피해는 보상해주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농지 안에 있을 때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에 보험기간에 있어서 자, 얘들 우리 밭작물이기 때문에 당연히 경작불능 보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작불능 보장은 똑같아요. 즉 수확 개시, 즉 계약 체결이 이십사 시부터 시작해서 언제까지? 수확 개시 시점까지. 우리 경작불능은 제가 다 똑같다고 그랬죠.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자, 수익 감소 보장에 있어서 자, 일단은 보상하는 손해가 자연재해, 조세, 화재, 가격 하락이라고 그랬잖아요. 자, 얘를 갖다가 다시 나눠보면 자, 보상하는 손해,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로 인한 피해는 언제까지 보상을 해주겠냐 그 말이고요. 그 다음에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언제까지 보상을 해주냐 그 말이에요. 일단은 보장의 시기는 똑같아요. 즉 구월달. 구월달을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해요? 계약 체결이 이십사 시부터 시작을 하더라. 역시 얘도 계약을 체결한 날 이십사 시부터 보상을 해서 자, 언제 종료한다면 방금 유월 삼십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유월 삼십일 갖다가 수확 종료 시점인데 언제를 초과할 수 없다? 유월 삼십일을 초과할 수 없다. 해서 여기서 말하는 유월 삼십일이라는 것은 다음 연도, 즉 이듬해 유월 삼십일인데 그 말이 생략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자, 우리가 수확을 하고 나서 그게 어때요? 농산물 시장, 우리 가락동 농산물 시장 가가지고 가격이 세팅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각 종료는 언제가 된다고요? 수확기 가격 공시 시점. 일단 수확하고 나서 가격이 공시되고 나서 우리가 보장 종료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격, 우리 가격 하락에 대한 보장 종료는 수확기 가격 공시 시점이 보장 종료 기간이더라. 그래서 자, 이게 꼭 정리.
자, 그 다음에 보험가입금액 구해봅니다. 보험가입금액은 가입 수확량 곱하기 기준가격. 자, 기준가격이란 말이 또 나옵니다. 자, 우리가 수확감소 보장에 있어서는 보험가입금액 구하는 공식이, 자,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던 수확감소 보장 방식에 똑같은 말인데도, 자, 우리 만약에 마늘이었어. 지금 마늘이 아니라 지금 우리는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자, 양파라고 해봐요. 똑같은 품목이 양파야. 근데 양파에서 보험가입금액 구하는 공식에서도 수확감소 보장에 있어서는 어떻게 공식이 이루어졌냐면 가입 수확량 곱하기 여기가 기준가격이 아니라 가입가격이란 용어를 써. 근데 내용은 똑같은 거야. 보험에 가입할 때 킬로그램당 가격. 내용은 똑같아. 우리 가입 가격도. 다만 용어를 우리 수입보장에서는 뭐라고 쓴다고요? 수입보장에서는 가입, 가입 가격이란 말을 안 쓰고 가입 가격 대신에 무슨 용어 쓴다고요? 기준 가격만 쓸 뿐이에요. 내용은 똑같아요. 우리 수입보장에서만 기준 가격을 쓸 뿐이야. 다른 데서는 다 가입 가격. 아셨죠? 가입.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보험 가입 금액에 있어서 기준 가격이라는 용어를 쓰는 것은 수입보장이에요. 즉 수입보장 방식에 있어서 보험 가입 금액 구하는 공식은 똑같이 어떻게 해요? 가입 수확량 곱하기 기준 가격으로 해서 우리는 보험 가입 금액을 구하더라. 그죠? 이렇게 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나중에 배울 거예요. 즉 오디하고요, 복분자라는 품목을 저희가 나중에 배울 겁니다. 오디하고 복분자에서는, 자, 이 품목에서는 우리가 나중에 배울 건데 표준 가격이란 말을 쓸 거예요. 표준 가격. 물론 표준 가격도 우리가 보험에 가입한 킬로그램당 금액이에요. 그냥 용어만 그렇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미 이제 밭작물에서는 저희가 차를 공부 안 하고 왔습니다. 근데 밭작물에서 차 품목 있죠. 차. 차 품목도 보험 가입 금액이 가입 수확량 곱하기 표준 가격이란 말을 써요. 내용은 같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다만 용어만 달리 쓸 뿐이야. 용어만. 즉 가입 가격, 표준 가격, 기준 가격. 그럼 나머지 있잖아. 얘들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우리가 지금 즉 나머지 품목은 보험 가입 금액이 어떻게 한다고요? 가입 수확량. 가입 수확량 곱하기 무슨 가격 쓴다고요? 가입 가격을 쓰는 거예요. 가입 가격, 표준 가격, 기준 가격. 근데 내용은 결론은 뭐라고요? 보험에 가입할 때 정한 킬로그램당 금액이야. 다 용어만 기준 가격, 가입 가격, 표준 가격이라는 용어를 쓸 뿐이에요.
자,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보험 가입금액 가입수확량 곱하기 기준 가격을 곱하여 만 원 미만 절사해라. 자, 이 만 원 미만 절사가 이제 계속 나옵니다. 이 만 원 미만 절사라는 것은 그러면 자, 보험 이거 똑같이 자, 지금 이거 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자, 보험 내가 만 킬로그램 보험에 가입합니다. 가입 수확량 만 킬로그램이에요. 일 킬로그램에 천이백삼십 원이에요. 아, 천이백삼십일 원이에요. 천이백삼십일 원. 천이백? 어, 자, 삼십일 원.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얼마 나오겠어요? 천이백삼십일만 원 나와버리겠네. 그죠? 어, 자, 삼십일 점 오라고 해봐봐. 천이백삼십일 점 오 원이, 돈이. 그럼 자, 얘가 얼마 나오겠어요? 천이백삼십일만 오천 원이 나오겠죠. 그죠? 근데 이 천이백삼십일만 오천 원이 보험 가입금액이 아니라, 자, 내용이 뭐라고요? 만 원 미만 절사하세요. 그 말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보험 가입금액이 얼마가 된다? 천이백삼십일만 원이 얘가 정답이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계산이 나왔을 때. 그래서 천이백삼십일만 오천 원이 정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 원 미만 절사를 여러분 자동적으로 다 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거 나중에 정리 다 해드릴 거예요. 그냥 내용만 아시라 이 말이에요. 만 원 미만 절사라는 그 뜻이. 그럼 저희가 이 업무 방법서의 모든 품목들은 거의 다 다 만 원 미만 절사예요. 근데 일부 품목에서 이제 업무 방법서 하나의 누락인 거예요. 누락. 업무 방법서에서. 이게 만 원 미만 절사라는 그 내용이 빠져가지고 일부 품목에 대해서는 만 원 미만 절사하지 않는데 그것은 이번에 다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다만 여러분이 아, 만 원 미만 절사라는 그 의미, 이렇게 원래는 천이백삼십일만 오천 원이 나왔지만 천이백삼십일만 오천 원이 보험가입금액이 아니라 답은 뭐라고요? 천이백삼십일만 원이 답이더라 그 말이에요. 이렇게 만 원 미만 절사라는 그 뜻은. 자, 그 다음에 육 번에 이제 보험료 됐고요. 그 다음에 보험료 산출 있고, 그 다음에 백구십삼 페이지에서 자, 칠 번에 경작불능 보험금 구하는 공식은 제가 다 똑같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보시면 자기 부담 비율을 한번 봐보시면 이십, 삼십, 사십 퍼센트, 즉 자기 부담 비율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형이 없잖아요. 그 없는 이유를 가봤더니 자, 이 페이지를 가보시면 자기 부담 비율 백구십사 페이지 가봅니다. 팔 번에 자기 부담 비율이 결론은 뭐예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형이 있다 없다? 없기 때문에 경작불능 보험금에 자기 부담 비율이 십 퍼센트형, 십오 퍼센트 형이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수입보장은 자, 전체 공통상이에요. 전체 공통상. 자기 부담 비율이 모두 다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형이 없어요. 대신에 이 내용, 이 품목이 너무 좋으니까 자기 부담 비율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형은 아예 안 주는 거예요, 조건을. 즉 자기 부담 비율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형만 있습니다. 수입보장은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형이 아예 없어요.
자기부담 비율이. 그래서 경작불능 보험금에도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가 없는 거예요. 자기부담이 세 개밖에 없어. 이십, 삼십, 사십. 자기부담. 그러면 우리가 자기부담이 십 퍼센트인 품목들은 조건이 최근 삼 년 연속 가입을 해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손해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자기부담비율이 십오 퍼센트 같은 경우는 최근 이 년 연속 가입을 해야 되고, 또 어때요? 손해율이 백 퍼센트 이하인 계약자만 자기부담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가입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새로운 상품이 있죠. 자, 올해 팥보험을 한번 만들어서 농가분들한테 팥의 보험에 가입할 수 있도록 할까? 이걸 갖다가 우리는 다 무슨 사업이라고 표현하냐면 시범사업이라고 그래요. 새로운 상품을 만들어서 농가분들한테 보급하는 사업을 갖다가 우리는 시범사업이라고 그래요. 그럼 매년 이렇게 새로운 품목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전년도 같은 경우에는 시범사업 품목이 팥이라든가 보리라든가 그다음 호두, 살구, 그 다음에 애들이 시금치, 이 다섯 개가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 시범사업이었어요. 올해. 즉 이천이십 년도 나와가지고 이천이십일 년도 시범사업이었어. 아직 이천이십이 년도 시범사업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이렇게 매년 새로운 사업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시범사업들은 아직 최근 삼 년 연속 가입 안 했죠. 최근 연속 이 년 연속 가입 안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범사업 품목들은 자기 부담률이 모두 다, 다 어떻게 했어요? 모두 다 자기 부담률이 십, 십오가 없겠잖아요. 즉 이십, 삼십, 다 사십 퍼센트 형이야. 없어. 해서 여러분이 나중에 저희가 이제 공부할 것, 호두, 살구, 팥, 보리, 시금치 얘네들은 자기 부담 비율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가 없어. 그러면 이 애들 있잖아. 방금 말한 호두, 그 다음에 살구, 시금치, 보리, 그 다음에 팥. 이 애다가 최근에 나온 상품들이 누가 있냐면 애들 최근에 유자, 유자. 최근에 나온 애들이 유자. 그 다음에 여기 말한 양배추. 얘들은 있잖아요. 최근에 나온 애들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애들의 자기 부담 비율은 있잖아요. 저희가 공부를 하다 보면 이 애들의 자기 부담 비율은 다 이십, 삼십, 사십 퍼센트형이야. 이게 여기에다가 지금 수익 감소 품목들 있죠. 지금, 지금 공부하고 있는 수익 감소 보장 품목들, 애들, 포도, 마늘 애들 있잖아요. 수익 감소 보장. 즉 수익 감소 보장에 가입할 수 있는 품목들에다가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벼에서 제가 공부를 깊게 안 들어갔었어요. 우리가 벼도 있잖아요. 농지가 일반 농지가 있고 우리가 바닷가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간척지를 떼요. 메모리에서 농사를 짓는 농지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농지가 일반 농지가 있고 간척 농지가 있어. 근데 피해가 확실히 간척 농지는 연기가 아직도 있기 때문에 더 많아. 그래서 그 일반 농지가 아니라 간척 농지. 즉 벼에서 있잖아요. 벼에서 간척 농지.
이 세 개. 자, 다시요. 우리가 시범사업 품목, 수익감소 품목, 그 다음 벼에서 농지가 간척농지다 했을 때는 공통사항이 자기부담비율이 다 뭐라고요? 이십, 삼십, 사십 퍼센트. 즉 다시 말해서 자기부담비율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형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시험에 문제 조건을 줄 때 이 품목 조건을 제시하고 자기부담비를 여러분한테 스스로 찾게끔 하는 내용이 뭐냐면 최소 자기부담 비율을 적용하세요. 이렇게 조건을 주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바로 이십 퍼센트를 적용하는 거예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형의 애들은 아예 없기 때문에. 최소 자기부담 비율 적용하세요. 그러면 이 품목에 대해서는 자기부담 최소가 이십 퍼센트 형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시험을 응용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자, 경작불능보험금의 자기부담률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없는 이유, 즉 자기부담이 이십, 삼십, 사십 퍼센트 형만 있기 때문에 경작불능보험금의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형이 없습니다. 됐고요. 다음에 백구십사 페이지 가보시면 야, 드디어 우리는 수익감소 보험금을 구하는 공식이 들어있습니다. 자, 수익감소 보험금 구하는 공식. 일단 보험금 구하는 공식은 똑같죠. 보험금 공식은 똑같은데 달라진 것은 뭐만 달라진 거예요? 피해율만 달라져요. 자, 수익감소 보험금 구하는 공식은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이더라. 이때 우리가 수확감소 구하는 공식의 피해율은 평수 미평으로 구한다고 그랬지만 얘는 돈으로 한단 말이에요. 돈으로. 그래서 돈으로 원래는 천만 원 벌어야 되는데 이번에 가격이 떨어져서 오백만 원밖에 못 벌었어요. 어, 오백만 원 손해봤어요. 그래서 돈으로 해. 그럼 원래 내가 천만 원 벌어야 하는데 그걸 갖다 우리는 뭐라 그래요? 기준수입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기준수입, 이 기준수입에서 결론은 뭐예요? 내가 실질적으로 나 오백만 원밖에 못 벌었어요. 그 오백만 원을 갖다 우리는 뭐라 표현한다? 실제 수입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 피해를 구하는 공식. 그죠? 그러면 자, 여기에는 안 나와 있는데 저희가 조금 이따 다른 쪽에 품목이 나올 거예요. 그럼 이 기준수입 구하는 공식은 기준수입. 기준수입 구하는 공식은 뭐 하게 됐어요? 원래 만 킬로 나온다고 했잖아. 그 만 킬로를 갖다가 우리는 뭐라 표현해요? 평년 수확량. 어, 만 킬로 나오라고 했어. 평년 수확량. 그거 내가 보험에 가입할 때 정한 가격을 갖다 뭐라고 한다고요? 기준가격. 그렇죠? 기준가격. 이게 기준수입이야. 원래 천만 원 들어야 되는 거. 그럼 자, 기준수입 구했어. 그럼 이제 무슨 수입? 실제 수입. 실제 수입. 내가 지금 현재 아, 실제 수확을 해봤더니 몇 킬로밖에 안 나왔다. 그 수확한 걸 갖다 우리는 뭐라고 표현해요? 수확량이라죠. 수확량. 그죠? 그러면 우리 집에 자, 조사, 자, 실제로 내가 수확한 걸 갖다 우리 집에 조사 수확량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수확량.
근데 여기에다가 계약자의 잘못으로 인해서 줄어버린 거. 자, 병충해로 인해서 삼백 킬로그램 줄었어. 그럼 계약자 잘못이죠. 그럼 그것은 계약자의 수입으로 잡아줘야 돼, 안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지. 수입이니까. 계약자가 잘못했으니까. 즉 계약자가 삼백 킬로그램 만약에 내가 병충해잖아. 병충해로. 병충해는 보상하지 않죠? 자, 병충해로 내가 삼백 킬로그램 줄어버렸어. 그것은 계약자 잘못으로 인한 거니까 수입에다가 줄어 플러스 해줘야지. 계약자 잘못했으니까. 원래 당신이 그것은 팔백만 원 벌어야 되는데 병충해가 백만 원 있었다. 근데 그건 당신 잘못으로 해서 수입이 준 건 조금 줄었, 줄었잖아. 그래서 백만 원을 더 해야 돼. 그 말이야. 그래서 여기다가 뭘 더하냐면 미보상. 즉 보상하지 않는 미보상 감수량을 더해줘야 돼. 왜? 계약자의 서로 잘못으로 인한 거니까 이것은 계약자의 소득으로 봐줘야 돼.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곱해야 돼. 곱하는데요. 자, 작은 걸, 민. 작은 걸 쓰는데 작은 거 써. 근데 우리가 제가 방금 그랬잖아요. 가격이 폭락할 수도 있고 가격이 폭등할 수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중에 작은 걸 적용을 해줘. 즉 무슨 가격과 기준 가격과 무슨 가격 중에 수확기 가격 중에 작은 걸 곱해주세요. 지금 그 말이야. 이게 실제 수익 구하는 공식. 자, 그러면 예시 그대로 한번 해봐요. 예시. 자, 평년이, 평년이 만 킬로그램이 원래 만 킬로그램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 말이야. 근데 가입을 할 때 기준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천 원이에요. 자, 이렇게 이제 보험 가입해 놨어. 그리고 나서 이제 수확기 때 반드시 보상하는 손해가 있어야 되겠잖아요. 보상하는 손해가 없으면 안 되겠잖아요. 그래서 보상하는 손해가 예를 들자면 아, 너무 더웠어요. 한해로. 그럼 한해는 자연재해 속에 들어가니까 보상해 주겠죠. 한해. 보상하는 손해가 발생을 해서 이제 수확량 조사를 가서 했습니다. 여러분이 다 가서 캤어. 양배추를 수확량 조사했어. 그랬더니 우리 집에 수확량이 수확량이 육천 킬로그램 나왔어요. 그러면 결론은 몇 킬로가 줄었어요? 사천이 줄었죠. 근데 사천이 줄었는데 그 중에 병, 자, 병충해는 보상 안 해주잖아요. 자, 병충해로 인해서 병충해로 인해서 줄어버린 게 몇 킬로였냐면 자, 오백 킬로였어요. 이 논리야. 그리고 자, 가격을 공시된 걸 봤더니 수확기 가격이 일 킬로그램에 오백 원이에요. 이 조건. 이 조건을. 그러면 이제 다 하니까 우리는 뭐? 자, 기준 가격. 자, 일단 기준 수입부터 잡아보면 되겠죠? 자, 기준 수입은. 기준 수입은 평년 수확량 곱하기 뭐예요? 기준 가격. 평년 수확량 만 킬로 곱하기 천 원이니까 어, 천만 원이 원래 우리 집에 수입이 되어야 되네요.